지구의 가장 북쪽 지역에서 햇빛은 일 년 중 몇 달만 잠시 비춘다. 북극은 녹아내리는 얼음과 차가운 바람의 흐름에 맞춰 끊임없이 변한다. 이곳의 삶은 멈추지 않고 진화하고 적응하며 새로운 도전을 이겨낼 길을 찾아간다. 가장 작은 생명부터 가장 큰 생명까지 혹독한 겨울을 버티기 위해 정교한 생존 전략에 의존한다. 이곳의 모든 움직임과 숨결은 지구에서 가장 차가운 땅에서 버텨온 회복력의 이야기다. 새하얀 북극에서 북극곰은 일정한 리듬으로 움직인다. 두꺼운 흰 털은 눈과 하나가 되어 보이고 털 한 올 한 올이 천을 지킨다. 그 아래에 있는 십 센티미터가 넘는 지방층은 화씨 영하의 추위에서도 열을 잃지 않게 한다. 얼음 피오르 가장자리에서 북극곰은 물개의 숨구멍 옆에 조용히 기다린다. 바람도 얼음도 움직이지 않는다. 시간은 느리게 흐른다. 인내는 북극곰이 가진 가장 중요한 무기다. 물개가 숨을 쉬기 위해 올라오는 순간 상황이 바뀌고 곰은 한 번에 결정적인 움직임으로 공격한다. 하지만 성공은 드물고 대부분의 사냥은 조용히 끝난다. 성공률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에 불과해 최상위 포식자도 실패가 더 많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봄이 일찍 녹으면 북극곰은 더 멀리 열린 바다까지 헤엄쳐 나가야 한다. 헤엄칠 때마다 소중한 에너지가 빠져나간다. 어린 새끼는 몇 주 혹은 몇 달 동안 배고픔을 견뎌야 한다. 먹이가 부족하면 바닷새 아래 흔적과 사체 겨울에 남은 고기까지 찾아 먹는다. 위험은 추위에서만 오지 않았다. 같은 북극곰에게서 올 때도 있었다. 큰 수컷은 새끼에게 위협이 되기도 해. 어미는 늘 경계해야 했다. 이 조용한 북극에서 생존은 요란하지도 극적이지도 않았다. 예고 없이 변하는 세계에서 인내와 버팀, 그리고 적응이 생존을 이끄는 길이었다.
수십 킬로미터 이어진 눈 덮인 대지에서 북극 늑대는 개인보다 무리의 힘에 의지하는 종으로 나타난다. 성체는 삼십에서 오십 킬로그램 정도이며 험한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항상 무리를 이루어 움직인다. 이들의 사냥은 먹잇감과 마주하는 것뿐 아니라 차가운 바람과 긴 거리 얼어붙은 지형과도 싸우는 일이다. 앞장서는 개체는 방향을 살피고 나머지는 속도를 유지하며 먹잇감을 불리한 위치로 몰아넣는다. 이 거친 세계에서 북극 늑대는 연대를 통해 자연의 균형을 유지한다. 그들의 모든 질주는 무리의 힘을 보여주며 협동 본능은 세대를 거쳐 북극 환경에 맞게 다듬어져 왔다. 얼어붙은 평원 한가운데에서 사향소는 매서운 바람을 온몸으로 견딘다. 그들은 두 겹의 털을 가지고 있다. 바람을 막아주는 긴 겉털과 천을 지켜주는 두껍고 부드러운 속털이다. 이 구조 덕분에 화씨 영하 오십 도의 추위도 버틸 수 있어 오래된 빙하기의 흔적처럼 존재한다. 위험이 나타나면 사향소 무리는 즉시 촘촘한 원형 대형을 만든다. 성체는 바깥에 서서 큰 몸과 강하게 휘어진 뿔로 벽을 만들고 새끼는 중앙에서 보호받는다. 이 강한 집단 본능이 무리를 끝까지 살아남게 한다. 긴 겨울 동안 먹이는 부족해진다. 사향소는 지의류와 마른 풀 짧은 여름에 남은 식물에 의지해 버틴다. 그들의 움직임은 다음 계절에 풀이 다시 자라도록 도와 초원을 회복시키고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한다. 사향소의 존재는 곧 회복력의 증거다. 오래된 털과 무리를 지키는 방식까지 모든 것이 지구에서 가장 추운 지역을 견뎌온 긴 여정을 보여준다.
차가운 바다 표면에서 범고래는 연습된 대형처럼 움직인다. 그들은 거의 혼자 사냥하지 않는다. 각 무리에서 개체들은 분명한 역할을 가진다. 앞을 이끄는 개체, 압박을 주는 개체, 주위를 흩뜨리는 개체가 있다. 모든 움직임에는 목적이 있다. 속도가 필요하면 범고래는 시속 오십육 킬로미터 가까이 도달할 수 있어. 자신의 몇 배나 되는 먹잇감도 쓰러뜨린다. 수면에서는 강한 파도를 만들기 위해 무리 전체가 움직여 먹잇감이 균형을 잃고 얼음 덩어리에서 떨어지게 한다. 물속에서는 반향 정위를 사용해 작은 소리와 생명의 움직임까지 감지한다. 범고래의 힘은 근육이나 속도에서만 오지 않는다. 여러 세대에 걸쳐 쌓인 지능에서 나온다. 각 무리는 자신들만 이해하는 고유한 소리, 체계 방언을 가지고 있다. 사냥 기술은 어미에서 새끼로 전달되며 바다의 문화, 유산처럼 이어진다. 이 세계에서 범고래의 생존은 힘과 전략과 지능이 섞여 이루어낸 결과다. 그들은 단순한 포식자가 아니라 배우고 기억하며 무리의 삶을 이어가는 존재다. 넓은 눈밭을 가로질러 순록은 수백 킬로미터에 이르는 이동을 시작한다. 이는 야생에서 가장 인상적인 여정 중 하나다. 무리는 천천히 흐르는 강물처럼 한 걸음씩 새로운 땅을 향해 나아간다. 크고 단단한 뿔은 강한 바람을 견디도록 돕고 강한 체력은 겨울의 도전을 이겨내게 한다. 순록은 북극 늑대와 원주민 공동체의 중요한 생명의 근원이자 오래된 전통과도 연결된 존재다.
얼음이 두꺼워지면 순록은 앞발로 눈을 깊게 파 지의류를 찾아낸다. 이는 가장 추운 계절에 소중한 에너지원이 된다. 순록의 이동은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다. 영양분을 곳곳에 퍼뜨리고 토양을 살리며 북극 생태계의 리듬을 유지하는 역할을 한다. 겨울의 적막 속에서도 순록은 계속 움직인다. 그들의 인내와 이동, 그리고 땅과의 연결은 순록이라는 종의 중요한 이야기다. 북극곰은 얼음 가장자리를 따라 걸었다. 약 육백 킬로그램의 몸은 느리지만 단단하게 움직였다. 그 앞에는 바다코끼리 무리가 빽빽하게 모여 있었다. 각 개체는 구백 킬로그램이 넘는 몸을 가지고 있고 몸통은 단단하며 길이 일 미터가 넘는 엄니는 자연이 만든 방어무기다. 위험을 느낀 바다코끼리 무리는 즉시 몸을 조여 원형 대형을 만들었다. 성체는 바깥에 서서 몸과 휘어진 엄니로 벽을 만들고 새끼는 중앙으로 몰려 들어갔다. 사향소와 비슷한 방식의 방어 전략이었다. 북극곰은 몇 걸음 앞으로 나아가 바다코끼리의 반응을 살폈다. 엄니가 한번 휘둘리기만 해도 큰 부상을 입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았기에 한 걸음 한 걸음이 계산된 움직임이었다. 흰올빼미는 두꺼운 깃털을 가지고 있어 북극의 얼음과 눈 속에서 완벽하게 위장된다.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끝없는 흰 배경 속에서 거의 보이지 않는다. 예리한 눈은 일 킬로미터 밖의 움직임까지 포착할 수 있으며 낮과 밤 모두 안정된 시야를 유지한다. 흰올빼미의 주먹이는 레밍과 북극토끼, 작은 새들이다. 먹잇감이 잠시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흰올빼미는 강한 다리로 뛰어오르고 넓은 날개는 거의 소리 없이 미끄러지듯 날아간다. 이 조용함은 먹잇감이 눈치채지 못하게 다가갈 수 있는 큰 장점이다. 이 차가운 공간에서 흰올빼미는 예측력과 인내, 조용한 힘의 상징처럼 보이며 이 특성들이 혹독한 세계에서 살아남게 하는 가치다.
끝없이 이어진 얼음과 멈추지 않는 바람 속에서 북극 여우는 작지만 지능 높고 끈질긴 존재로 나타난다. 성체는 삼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에 불과하지만 계절에 따라 색이 변하는 두꺼운 털을 가지고 있어 천을 지키고 위장을 돕는다. 영상 사십 도 아래의 환경에서 북극 여우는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도록 모든 움직임을 조절한다. 북극 여우는 가장 작은 기회를 붙잡는 능력으로 살아간다. 자연에서 보기 드문 행동으로 북극곰의 발자국을 따라가며 사냥 흔적을 찾는다. 곰이 물가에 사냥을 마친 뒤 남긴 찌꺼기가 있으면 북극 여우는 재빨리 다가가 작은 조각까지 챙긴다. 이 전략은 긴 결핍의 시기를 버티게 하는 중요한 생존 방식이다. 작은 먹잇감을 사냥할 때 북극 여우는 얇은 눈 아래에서 나는 소리를 민감한 귀로 듣는다. 아주 작은 소리만 들려도 정확한 궤도로 몸을 던진다. 이 가혹한 세계에서 북극 여우는 힘이 아니라 지능과 에너지 절약, 그리고 작은 기회를 놓치지 않는 능력으로 삶을 이어간다. 북미의 겨울숲에서 회색 다람쥐는 작지만 민첩한 설치류다. 성체는 약 영 점 오 킬로그램이며 앞을 향한 큰 눈은 넓은 시야를 제공하고 날카로운 발톱은 나무 껍질을 단단히 붙잡게 한다. 길게 흔들리는 꼬리는 균형을 맞춰주며 다람쥐는 나무까지 사이를 삼 미터 이상 뛰어넘고 시속 삼십 킬로미터 가까이 달리며 대부분의 위험을 피한다. 약 육 미터 높이의 나무 줄기 위에서 스라소니는 조용히 숨어 있었다. 가벼운 몸과 강한 근육, 그리고 정확한 점프는 이 야생 고양이의 큰 장점이다. 이른 아침은 다람쥐와 스라소니가 모두 활동하는 시간이라 마주침을 피하기 어렵다.
다람쥐가 나무 껍질을 갉아먹기 위해 잠시 멈춘 순간 스라소니는 몸을 더 낮추고 네 다리에 힘을 실었다. 거리는 몇 미터에 불과했다. 소리 없는 도약과 함께 깔끔한 궤도로 몸이 떨어졌고 중력이 더 큰 속도를 더해주었다. 다람쥐는 빠르게 반응했지만 완벽한 매복을 피하기에는 부족했다. 이 작은 사냥은 혹독한 겨울을 지나는 스라소니에게 중요한 한 끼가 된다. 이 이야기가 끝나도 자연은 여전히 제 방식대로 움직인다. 당신에게 북극 생태계에서의 역할을 다시 생각하게 만든 동물이 있었는가? 댓글로 남겨달라. 각자의 시선이 더해질수록 이 탐험의 여정은 더 깊어진다.